발빠른 분양 소식을 전해드립니다. 닥터아파트 함께하는 금주의 분양 동향입니다. 오월 첫째 주 청약 물량은 열네 곳, 오천오백칠십육 가구입니다. 모델하우스는 아홉 곳 오픈 예정이고요. 당첨자 발표는 열한 곳, 당첨자 계약은 일곱 곳입니다. 금주의 청약단지입니다. 금주 청약 접수가 실시되는 단지는 열네 곳입니다. 사 일 월요일 의정부역 진산 앤 월드메르디앙, 부산 동래 효산 벨뷰, 육 일 수요일 디엠씨 리버파크 자이, 디엠씨 리버포레 자이, 대전 가양동 고운 하이플러스, 계룡 푸르지오 더 퍼스트, 대구 힐스테이트 동인 센트럴, 칠 일 목요일 구리수택, 김포 마송 비 오 블럭, 파주 운정 삼 지구 에이 이십오 블럭, 의정부 롯데캐슬 골드포레, 대구 힐스테이트 동인 센트럴, 부산 모라. 팔 일 금요일 대전 상서. 이상으로 오월 첫째 주 분양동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